안녕하세요. 시니어 공공주택입니다. 노후의 살집 찾기를 하고 있는데요. 공공임대주택 중에서 국민임대를 우리 고령자 어르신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 삼례읍에 공급되는 국민임대를 알아보겠습니다. 팔월 십칠일 세 개의 공고 중에서 전라북도 완주 삼례 이 단지 국민임대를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완주시 삼례읍 웃삼례길 삼십구 다시 육이고요. 총 다섯 개 동 오백이십 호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최초 입주는 이천오 년 이월이고요. 전라북도 완주는 서울에서 쭉 남쪽에 익산과 전주 사이에 있습니다. 전주고요. 익산 중간쯤에 있습니다. 삼례읍 내에서 삼례 아이씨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우석대학교가 이곳에 있고요. 삼례역은 이곳에 있습니다. 사십육 제곱미터로 삼백이십사 호가 있는데 그중 예비자를 오십 가구를 뽑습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사백육십이만 칠천 원에 월임대로 십만 칠천이백육십 원입니다. 신청 자격은 팔월 십칠일 공고일 현재 성년자, 무주택 세대 구성원, 단독세대주 경우에는 사십 제곱미터 이하만 신청 가능하고요. 불법 전대자는 사 년이 지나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 인 가구는 월평균 소득 삼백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월평균 사백만 원 이하이고요. 총 자산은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자동차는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오십 제곱미터 미만은 순위가 거주지입니다. 그래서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완주군에 있으면 일 순위, 완주 둘레, 전주, 익산, 김제, 정읍, 진안, 임실, 충남 논산, 금산군에 있으면 이 순위고요. 일, 이 순위가 아니면 삼 순위에 해당됩니다. 순위 내에서는 배점이 높은 사람이 선정되고요. 배점도 같으면 추첨하게 됩니다. 모집 일정을 보시면 현장 접수, 인터넷 접수 모두 팔월 삼십일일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당첨자는 십일월 이십삼일에 발표하고요. 현장 방문 신청 방법을 보시면 해당 아파트 관리사무소로 가시면 됩니다. 모든 서류를 챙겨 가셔야 됩니다. 관할사무소 주소와 연락번호를 남겨놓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제출 서류와 배점표를 뺐습니다. 각자 우리 어르신들께서 공고문을 꼭 보셔야 하거든요. 영상만으로 보고 가서 신청하실 수는 없고요. 공고문을 꼭 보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